죄송합니다. 아, 전국에 계신 헬창 여러분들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약 2주 전 저희는 닭가슴살 100개를 구입을 했습니다. 약 70개 정도는 냉동실, 나머지는 칸이 없어서 냉장실로 보관했습니다. 냉장실에 있는 닭가슴살을 한 입 먹었는데 상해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앞에 보시는 이 모든 닭가슴살을 폐기 처분하겠습니다.
아, 냄새 너무 난다.
유튜브 빨리 성공해서 돈 많이 벌어갖고 냉장고부터 빨리 바꾸자.
아, 나 김치 냉장고 살라고 씨.
닭가슴살 버리면서 저희 닭가슴살 항상 이름 불렀어요. 뭐 미미든 삐삐든 철수든 뭐 다 버리면서 잘 가라고 작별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있지. 있죠. 네, 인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우리 그래도 닭이랑 함께한 정이 있다 이가. 얘들 가기 전에 사행시 한 번만 하자. 닭, 가,
닭가슴살아 가지마라.
슴,
24살까지 정말 사랑했다.
살.
니도 하나 해라.
나도.
단백질로 하나 해라. 한다. 단.
단호하게 말해서
오, 100.
100% 나는 닭가슴살 니 좋아했다.
질.
니만큼은 질리지 않았다.
아니, 질이면 질부터 시작이야.
맞나? 여러분 한번 버려보겠습니다. 진짜 제일 아꼈던 매튜.
매튜? 혹시 왜 매튜인데?
아, 이거 저 미국에 럭비 할 때 같이 공 주고받던 친구인데. 어? 알렉스.
알렉스? 아니 외국 간 적 없잖아.
화분이들. 화분 노래 좋아했어가지고. 얘는 이제 한국 친구. 오래 봤어요.
아 그래, 니 솔직히 외국 친구 너무 많다.
철수.
철수?
아, 이거 씻을 때 철수 쌤이랑 씻어야 되거든.
또 누군데?
존.
존, 걔 니 친구 아이가?
내랑 같이 택배 사놨자. 야, 빨리 가라. 매진. 이매진.
니 이매진이 영어로 뭔 줄 아나?
임혜수. 김혜수인가 연예인? 아, 얘도 진짜. 얘는 짧게 봤는데 정이 많이 들었는데.
걔 이름 뭔데?
김꽃기.
<laughs> 왜?
꽃기호. 항상 부를 때 꽃기호 했거든.
이제 드립 다 떨어진 것 같은데 계속 나오네. 이름 뭔데 간?
견해.
견해? 설마 겨드랑이 냄새가. <laughs> 고생했다. 아, 내 친구도 있으니까 니.
근데 내 손만 좀 씻자.
<laughs> 아, 나왔다.
와!
여러분들 제가 근데 비위가 좀 약해요. 구역질 나고 미치겠다 진짜. 친구들이 무거워졌어 이제.
한번 들어봐 주세요 이거.
무자비한다 그냥. 이걸로 지금 side lateral raise 해야 되겠는데 아 지금 모르겠다. 안 되겠다. 이거 새로 가져와야겠다. 봉투에 <laughs> 돈이라도 넣어줘야지.
가는 길 잘 가라고. 그 버스 타지 말고 택시 타고 가라고.
사랑해. 거짓말 집 온 전체가 닭가슴살 냄새 나는데 코를 찌릅니다. 코를 찔러. 얘 이름 좀 특이합니다. 코로나 불렀어요. 왜? 빨리 없어져라고. 빨리 죽으라고. 야 이 코로나 이 개.
딴 건 몰라도 코로나는 가야 돼, 맞지?
맞죠?
응.
이겨냅시다.
와, 보면은 냄새가 그냥 무자비 흉악 그 자체일 것 같다 그냥.
냄새가 무기징역입니다.
진짜로. 와.
그 친구 닉네임이 뭐야 되죠?
곽자 친구요.
곽자?
곽수찬의 여자친구라 뜻인데요. 없는 지 좀 꽤 오래됐기 때문에 한 3년 4년.
얼마나 되셨는데요? DM 해주세요. 아니, 저한테 해주세요. <laughs>
헬창 소개팅 문의 바랍니다. 와, 나 진짜 이거 못하겠다. 근데 이거 진짜 이름요?
그 친구 또 뭐 이제 드립이 좀 생각이 안 나시는 분이에요.
못하겠다예요. 오! 오! 아씨, 바로 쏟았다.
왜?
손에도 냄새 나고. 마지막에 마지막 벌칙 나발이고 그냥 버릴게요.
그건 벌칙으로 할까요?
얘 이름 특이합니다.
뭔데요?
돛대.
<laughs> 꽉 묶어주세요. 냄새 나니까. 꽈기가 꽉 묶고 있네.
아니 진지하게 근데 이 콘텐츠 처음 시도는 좋았거든? 죽을 것 같다 냄새 때문에 지금.
왜, 형, 왜?
큰일 났다. 아, 여러분들 제 친구들 미끄러져갖고. <laughs>
<laughs> 이거 어떡하죠?
일단 이 친구부터 먼저 보내고. 잘 가라. 봉투 다 쓰게 생겼노. 메스 닥터 메스. 지금부터 수술 집도를 시작한다. 아씨, 짜증나. 이제 보내겠습니다. 잘 가라. 사랑했다. 뭐야, 방 들어있노? 와 기절했노? 오진, 오진 일어나라. 죽었나? 냄새 때문이가 이거. 냄새 때문이가.
아씨.